에스원은 경기방어주로서 시총 이조 오천억여 원 규모의 시큐리티 서비스, 인프라 서비스, 기타 부문 사업을 하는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맨보사입니다. 업로드가 많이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조심스레 물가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시그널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다행이고 기다려왔던 순간이지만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땐 미사일처럼 빠른데 내려올 땐 깃털 같은 속도가 참 야속하네요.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 속도가 붙길 바라며 저번 주 성과 볼까요? 개별 종목과의 스프레드는 해당 종목이 편입된 산업지수와 개별 종목과의 차이를 말하는데, 스프레드가 플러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아웃퍼폼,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고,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언더퍼폼, 실적을 내지 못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별 종목의 수익률은 상승했으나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의 성과가 지수 대비 높지 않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 지수가 개별 종목보다 더 상승하여서 개별 종목이 갈 길이 더 먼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저번 주 종목으로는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스프레드를 달성했습니다. 주간으로는 서울가스가 마이너스 스프레드를 달성했습니다. 이번 주 종목은요, 에스원, 상업서비스와 공급품 산업, 시가총액 이조 오천억여 원, 코스피 백십오 위. 제 생각에는요, 무언가 꾸준하고 지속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이 무엇이 있을까 했을 때 동사가 떠올랐고, 꾸준한 영업이익과 잉여 현금 흐름, 게다가 영업자산 투자의 현금 흐름의 유리함까지 매우 긍정적이며, 개선된 현금 전환 주기와 코로나에도 꾸준한 현금 배당금이 주주 친화적이지만 자기자본 이익률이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한 매출액과 영업이익, 더불어 영업자산의 꾸준한 투자와 잉여 현금 흐름의 증가, 현금 전환 주기의 개선, 평균 자기자본 증가, 오십 퍼센트 이상 충족한 법정 적립금에 힘든 시기에 꾸준했던 현금 배당금까지 좋은 요소들이 정말 많지만 영업이익률의 횡보와 꾸준히 증가하는 부채 비율이 아쉬운데요. 음, 어떤지 한번 볼까요?
싱싱한 구독과 좋아요 왔어요.
에스원은 경기방어주로서 시큐리티 서비스 부문 외 두 개의 부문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며 총 연결대상 회사는 여섯 개사이고 주요 종속 회사는 없습니다. 동사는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에 설립되었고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대기업에 해당합니다. 동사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크레더블의 정기평가에서 기업 신용평가 더블 에이 플러스 등급을 받았으며 이는 채무이행 능력이 매우 우량하나 트리플 에이보다는 다소 여리한 요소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되고 유통되는지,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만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삼천팔백만여 주입니다. 방구석 맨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순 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천오백만여 주로 추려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난 육십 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약 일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는 주식의 손바꿈 현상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정순 유통 주식수 대비 신용 비율을 구하면 약 일 퍼센트 미만이 나옵니다. 이는 실제로 주식을 사고팔 수 있는 주식 대비 돈을 빌려서 사고파는 비율이 이에서 칠 퍼센트 미만이므로 적정 수준 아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그 중에 대빵 역시 최대 주주입니다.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 주주는 세콤입니다. 소유 주식수는 구백팔십만여 주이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 금액이 육천삼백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이십육 퍼센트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소유 주식수는 이백구십만여 주이며 지분 금액이 천구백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팔 퍼센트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 추이를 알기 어렵습니다. 부문별 매출액을 통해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매출액 비중은 인프라서비스, 시큐리티서비스, 기타 부문 순이며 인프라서비스 부문은 증가했고 나머지는 감소했습니다. 매출액은 기타 부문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문은 증가했습니다. 총 매출액은 육천삼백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사백억여 원, 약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약 구 퍼센트, 전분기 대비 약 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오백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사십억여 원, 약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칠백억여 원 확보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육백억여 원, 약 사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백 퍼센트 이상 높은 양수일수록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하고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백 퍼센트로 전분기 대비 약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흐름 측면에서 전반적으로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꾸준한 영업이익률, 잉여 현금 흐름, 영업자산 투자까지 이와 더불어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 측면에서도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마이너스 십칠 일이며 전년 대비 약 이 일, 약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 채권 회전일이 각각 약 육 일, 이십이 일로 감소했고 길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매입채무 회전일이 약 사십오 일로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규모와 흐름이 매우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이 짧아졌고 제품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금을 회수하는 시간이 짧아져서 좋아졌지만 원재료 대금을 서둘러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안 좋아졌습니다.
회사의 자본 대비 이익률과 부채 비율이 얼마이며 자본금은 얼마이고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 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년을 봤을 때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구 퍼센트이고 전년 대비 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약 사십 퍼센트이고 전년 대비 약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자본금은 백구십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십 퍼센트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오십 퍼센트를 충족한 채 백억여 원 쌓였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천사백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천삼백억여 원, 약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약 육십육 퍼센트이고 전년 대비 약 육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경영 효율성이 최근에 안 좋아졌지만 어려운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철저함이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로는 법정 적립금이 오십 퍼센트 충족했고 이익잉여금도 꾸준하며 어려운 시기였던 코로나 때도 현금 배당금이 줄지 않고 유지되는 부분이 굉장히 주주 친화적이지만 자기자본 이익률이 안 좋아지고 부채 비율 또한 늘어나는 모습이어서 어느 정도 유의해야 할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사는 다른 회사채 삼 년 수익 또는 국고채 삼 년 수익보다 각각 네 배, 일곱 배로 수익률이 좋아 투자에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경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 사업 모델이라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만큼 시장의 규모가 일정 수준이라는 말이며 성장성과는 거리가 멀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동사처럼 시장의 전문성과 업력을 갖춘 기업이라면 사업 다각화도 하나의 옵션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따뜻한 국물을 기다리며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